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이백오십칠 번입니다. 엔탈피, 답 일 번 정의. 엔탈피란 일정 압력하에서 물질 속에 저장된 에너지를 정량화한 열역학 특성 함수의 하나를 말합니다. 기호는 H로 나타내며 대기압이나 수압과 같이 압력이 작용하는 열역학계에서 다루어집니다. H 엔탈피는 U 내부 에너지 플러스 피브이 압력 부피의 개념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대제목 이 번 온도와 조성에 따른 엔탈피의 변화 개념들을 그려줍니다. 델타 에이치 투는 델타 에이치 원 플러스 integral 티 원분의 티투까지 델타 씨피 곱하기 디티 키르히호프 법칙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델타 씨피는 생성물질과 반응물질의 열 용량 차이, 델타 H는 온도 변화에 대한 열 함량의 변화가 되겠습니다. 대제목 삼 번 엔탈피의 변화량에 따른 반응 특성 H와 반응시간 관계 그래프에서 반응물과 생성물 델타 H가 영보다 작으면 발열 반응, 델타 H가 영보다 클 때는 흡열 반응이 되겠습니다. 이로써 문제 이백오십칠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이백오십팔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